우리 어르신들이 오셔가지고 그 매뉴얼을 줬을 때, 아, 이러이러한 거를 어떻게 어르신들이 직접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오셨을까. 이렇게 같이 동참을 해주신다면은 사업장의 안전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보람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선생님이 이런 활동 있다 하셔가지고 저도 해보고 싶었거든요. 이 매뉴얼을 놓아드리고 잘 읽어보시고 수칙을 잘 지키면 교통사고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걸 모두 다 많이 보급시켜서 좀 잘 읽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배려 매뉴얼을 통해서 음식 배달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우리 지역 주민들, 어르신들의 안전이 조금 더 확보된 것 같아서 너무나 자랑스러웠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고령자 교통안전 지킴이 어르신들이랑 끝없는 자조 모임을 이어가서 배려 인식 캠페인을 지속 운영할 예정입니다. 고령자 교통안전 배려 매뉴얼은
앞으로.
계속됩니다.